자, 하루 여섯 개 일 등급 영어 독해. 자, 오 번하고 육 번 마무리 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게 모의고사 삼십팔 번에 있었던 문제고, 네. 보도록 할게요. 음. 자, one way, 하나의 방식 of measuring temperatures라고 있으니까는, 자, 온도를 측정하는 하나의 방법은 is occurs, 발생한다. If an object is hot enough to visibly glow, such as a metal pockets that has been left in a fire. 자, 자, 그 온도를 측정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발생이 되는데, 자, 한 물체가 is입니다. Hot enough, 충분히 뜨겁다. 자, 어떻게 to visibly라는 거 했으니까 눈에 띄게 glow가 뭐야? 빛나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눈에 띄게 빛날 정도로 뜨겁 뜨거울 정 뜨겁 한 물체가 뜨거울 때 어, 그 열을 측정할 수 있대. 자, such as 뭐와 같이, 자, 이제 아, pocket pocket을 이제 금속 찌갱이라고 나왔어요. 하여튼간에 이런 것들이 주격이죠. Has been left in a fire이라고 했으니까는 불 속에 놓아준 채로. 예. 그래서 현재 완료 예, 수동태가 들어갔죠. 왜냐면 이 금속 부지깽이가 누구를 불 속에 집어넣은 게 아니라 집어넣음을 당했으니까 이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한마디로 자, 불, 아니, 뭐야 이게. 자, 온도 측정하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눈에 띄게 빛날 정도로 물체가 뜨거울 때, 음, 막 온도 체크할 수 있대. 예. 자, 그 다음에 the color of the glowing object. 자, 그래서 이제 빛나는 물체의 이런 색깔은 is related to, 자, 연관되어 있다. To its temperature. 그것의 이런 뭐예요? 그 물체의 이런 그 object의 뭐예요? 온도와라고 했어. As the temperature rises, 자, 기온이 올라가면 the object is first red, then orange, and finally it gets white. The hottest color. 그래서 흰색이 가장 뜨거운 색이라는 거죠. 맞죠? 와, 진짜 어려운 거 진짜 일도 없어. 맞지? The relations, 이제 관련성이죠. Between temperature and the color of a glowing object is useful to astronomer. 자, 이 astronomer 이 그 천문학자들한테 되게 유용하다. 예, 천문학자라는 거 알고 있을 거고. The color of a star is related to their temperatures, and since people can't cannot as yet travel. 자, 어, 아직 travel 할 수 없잖아. The greatest distance, 아주 큰 거리 to the star, 그 별까지. 그리고 또 뭐도 할 수 없어?
Measure 측정할 수 없잖아. Their temperatures in a more precise way. 더 정확한 방법으로. Astronomers rely on their color. 그래서 얘네들이 이 천문학자들이 음, 그 거리가 너무나 멀어서 갈 수 없을 없는 이런 별들의 이런 색깔을 에 의존을 했다라는 거겠지. 맞죠? 어려운 거 하나도 없고요. The temperature is of the surface of the star. 자, 이 별의 이런 별의 표면 맞죠? 표면이 온도인데 the part of the star, 자, 주격 관계 대명사 which is 이 방출하다. The light, light 주격 관계 대명사 can be seen이라고 했어. 자, 그래서 이제 보여지면 보여질 수 있대. 자, 충분히 아, 방출하는 빛의 이런 별의 이런 부분, 이- 그게 이제 표면에 있다라는 거잖아. 맞지? 자, 그래서 한마디로 말해서 자, 이 보여줄 수 있는 빛을 방출하는 별의 부분인 어떤데, 즉 표면의 온도다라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얘가 뭐라 그랬어? 측정하는 방법이 눈에 띄게 빛날 정도로 물체가 뜨거울 때 발생된다고 했고, 맞죠? 그래서 얘도 뭐라고 얘기했어요? 눈에 띄게니까 이게 볼 수 있는 거지. 자, 그래서 여기서도 보여줄 수 있는 빛의 방출의 별의 부분, 즉 별 표면의 온도다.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즉, 네. 자, 그 다음에 The interior of the star이라고 했는데 인테리어는 우리 뭐 인테리어 한다고 하잖아. 맞죠? 내부죠. 자, 별의 내부는 is at a higher temperature. 자, much higher temperature. 훨씬 더 높아. 내부는. 맞지? 이 알맹이는 더 높지만 자, though it is concealed라고 했으니까는 비록 그것이 conceal, 여자친구들은 알 거예요. 컨실러라고 이제 잡티 가리는 거. 가려지다라는 뜻이야. 자, 그것이 가려져 있더라도. 그럼 그것은 뭐겠어? 음. 아니 여행도 못하는데 내부는 어떻게 알아? 보지도 못하는데, 맞죠? 알맹이를 못, 못 알잖아요 우리가. 맞죠? 그 과일의 씨앗이 썩었는지 어쨌는지 모르는 듯이. 맞지? 자, but the information obtained 어, 뒤에 동사가 있구나. 맞지? 자, 그래서 별의 이런 색깔로부터 획득된 이런 정보는 is still useful, 여전히 유용하다. 와우, 쉬워. 맞죠? 어려운 거 일도 없어. 우리도 이 친구도 이과잖아요. 예, 아주 잘할 거라고 믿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구 번에 자, 이거 영어 한글 적으시고요. 자, 일단은 뭐, 뭐 경제 이야기 나왔으면은 이제 문과적인 것 중에서도 이제 우리 친구들 경제 배우질 않기 때문에 어, 배워도 예, 크게 관심이 아직은 없기 때문에 예, 이제 많이 어려워하는 부분이죠. 철학 다음으로 이제 문과 문과 관련된 이런 내용 중에서 이제 가장 어려운 게 철학, 예, 그리고 나서 이런 경제에 관련된, 예전에는 부동산에 관련된 내용도 나왔는데 음, 애들이 몰라요. 예. 그 실질적으로 학교에서 쓸데없는 과목 빼고 부동산하고 경제를 좀 배웠으면 좋겠는데 어, 그건 나의 소망이고. 예. 자, 자 그래서 볼게요. 자, 경제적 성장의 해로운 효과들을 자, 미리 대처하기. 네. Addressing이 다루다, 처리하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advance는 이제 사전에 네, 나쁜 영향력, 자, 경제 성장에라고 나와 있죠. 네. 자, 보겠습니다. 자, even though institutions like World Bank use the wealth to differentiate between developed and developing countries. 여기까지. 자, even though는 비록, 예, 아, 비록이 아니라 예, 뭐, 뭐뭐함에도라고 할게요. 뭐뭐함에도 접속사지. 맞지? 자, 어떤 기관들. 자, World Bank 같은 기관들도 사용한다. 맞죠? 부를 사용한다. Differ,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겠죠. 차별화하다는 뜻이 다르게 하다. 자, 발전된 그리고 발전 중인 나라. 그러니까 즉 한마디로 선진국, 후진국 사이에 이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부를 사용을 하지만 자, they also agree that development is more than economic growth. 자, 그들 그런 은행 애들조차도 뭘 동의하냐? 이 발전이라는 것은 경제 성장 그 이상이다 라는 것에 동의하다라는 거야. 예. 자, 자, develop develop can also include social and environmental change that are caused by or accompany growth, accompany economic growth, some of which are positive and thus may be negative라고 했어. 자, 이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거. 자, 그래서 이런 발전은 맞죠? 또한 포함될 수 있다. 사회적이고 이런 환경적인 변화. 주격관계 대명사. 그게 이제 are caused를 초래한다. 또는 자, 이리 동반된 누구랑 경제 성장과 동반되거나 원인이 되는 이런 환경적인 그리고 사회적인 이런 변화도 포함이 되고 그리고 some of which, 여기 쉼표 있죠. 맞죠? 쉼표 있으면은 이 앞에가 선행사라는 거고 이렇게 관계대명사가 적어줘야 돼. 일단 좀 이따 설명할게. 자, 이런 것들이 긍정적이고 따라서 may be negative, 뭐가 될 수도 있다. 부정적일 수도 있다라는 거야. 즉 이 발전이라는 것은 경제 성장에 의해서 초래가 되죠. 그리고 경제 성장을 수반을 하는 사회적인 그리고 이제 환경적인 변화도 포함될 수 있다. 맞지? 그래서 어, 경제 성장에 의해서 야기되는 이제 경제 성장을 수반을 하는 자, 사회적, 환경적 변화, 즉 얘, 얘, 얘 다 포함될 수 있고 어떤 건 좋을 수도 있지만 어떤 것도 안 좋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긍정, 부정을 동시에 다 갖고 있다라는 거죠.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예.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내가 아까 이거 설명을 했는데 지금 어, 이 선행사 같이 생긴 애가 있다고 치자. 그리고 나서 자, and라는 접속사가 들어가면 이 문장이 약간 새로운 느낌이야. 그렇기 때문에 뒤에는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얘가 그때 선행사가 아니야. 그래서 some of them 이런 식으로 대명사를 적어줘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쉼표가 있고 연결사, 즉 접속사가 없을 경우에는 some of하고 관계대명사를 적어줘야 돼. 왜? 관계대명사가 무슨 역할을 해? 접속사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하지만 어, 이렇게 접속사가 있는데 뒤에 접속사 역할을 하는 애가 또 나올 필요가 있어, 없어? 없잖아. 여친 이미 있는데 여자 하나 더 사겨? 뭐야, 양아치니? 아니죠. 자, 그러기 때문에 앞에 얘가 있으니까는 뒤에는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그냥 대명사 지칭을 적어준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자, 그래서 넘기면 awareness가 이래 어, 그 인식이죠. 인식이 성장됐다. And continues 또 지속됐다. To grow 성장되는 거. 자, 그리고 이 접속사예요. The questions of the of how economic growth is affecting people and the planet needs to be addressed. 음. 자, 일단 얘는 이제 다루다라는 뜻으로 되어 있고요. 자, 다시 볼게요. 그래서 그 인식이 성장됐고 계속 성장되고 있어. 그리고 자, 이 question 어떻게 경제 성장. 그래서 어떻게 경제 성장이 영향을 미치냐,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그리고 행성이라고 해야 돼? <laughs> 자, 이 행성이 어, 지구가 필요하다. 어, 어떻게 지구가 처리하는 게 아니라 지구가 다루어짐을 당하는 거에 대한 이런 질문이 계속 상승된다라는 거야. 자, 다시 요약을 하자면은 우리가 경, 이런 어떤 인지가 막 떠오르고 있어. 근데 그 인지는 뭐냐면은 자, 경제 성장이 음, 우리 인간 그리고 이런 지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문제. 맞죠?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에는 문제가 계속 어, 인지된다라는 거죠. 이 문제 자체가 영향력. 음, 그리고 이제 계속 그 인지가 계속 커지고 있고. 그래서 인간과 지구에 우리 경제 성장을 하게 되면 인간하고 지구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지? 하고서 계속 이거 갖고 야, 모의고사도 지금 나왔잖아. 맞죠? 씨, 뭐, 왜 이렇게 자꾸 우리한테 물어보는 거야? 공부하기 바빠 죽겠는데, 맞죠? 개 패고 싶네. 자, 그 다음에 자, countries are slowly learning. 천천히 배우고 있어. 자, 접속사. It is cheaper and causes much less suffering to try to reduce the harmful effect of an economic activity or protect project at the beginning. 여기까지 그냥 할게요. 일단 가주어 나왔어요. 진주어. 아, 오랜만이야. 안녕, 반가워. 맞죠? 자, 그래서 어, 회사들은, 아, 회사들은, 나라들은 천천히 배우고 있다. Cheaper, 저렴하고, 그리고, 자, 동사 일이죠. 동사 이, 어, cause, 야기한다. 자, much less 어, 어, suffering이라고 했어. 자, much가 나오면 훨씬 더 많이라는 뜻이 뒤에 비교, 앞에 비교급이 나왔, 뒤에 비교급이 나왔으니까는 훨씬 더 많이 suffering, 고통받아. 맞죠? 고통을 받아. 자, to try to reduce. 자, 시도하는 거. 뭘 시도해? 줄이는 거. 이런 나쁜 영향력을. 어떤 거? 경제적인 활동에 라고 했어. 자, 여기까지 정리를 다시 하면 살짝 지울게요. 자, 국가들은 경제활동이나 프로젝트의 폐해를, 피해를 나타내는 이유보다 어, 다 읽고 해야겠다. 미안해. 자, 그 다음에 자, 프로젝트 at the beginning, 처음에 하는 이런 프로젝트, 뭐 이런 프로젝트나 이런 경제적인 활동, 예. 자, 즉 프로젝트나 이런 경제적인 활동에 harmful한 effect가 있을 거 아니야. 그거를 줄이기 위해서 막 시도를 막 하는 거. 예. 자, 이런 게 훨씬 덜한 고통을 만들고 더 이게 노력이 더 cheaper하대. 그러니까 훨씬 더 쉽다라는 거, 쉽게 얘기하면 when it is planned, 그게 계획이 됐을 때. Than after the damage appears라고 했으니까 damage가 나타난 후에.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공장을 하나 미리 만들 거야. 그럼 이제 경제가 올라가겠지. 근데 공장 만들면 주변에 어떻게 개쓰레기가 되겠지. 그럼 공장 만들기 전에 사람들이 개난리 칠 걸 대비해서 미리 공원에 미리 공원 만들고 막 꽃 심고 나무 심고 막 하는 거지. 왜? 공장 만들고 환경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맞지? 그래서 이걸 하고 나서 이거를 하면은 공장을 만들면 이 damage가 좀 덜하는데 와, 씨, 공장 먼저 만들었더니 뭐 주변 다 개쓰레기 됐어. 그러고 나서 아유, 빨리 나무 심어, 빨리 나무 심어. 안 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먼저 우리 계획을 해서 먼저 해놓자. 그러면 좀 더 낫다. 이 얘기야. 쉽게 얘기하면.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지칭 하나 나오는데 이것도 우리 신도고 지칭 미친 듯이 좋아하잖아요. 맞죠? 예. 자, 이거는 이제 뭘 말하는 거예요? 여기 뭐 프로젝트 말하는 거죠. 예. 이런, 잠깐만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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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같이 적을게 그냥. 아, 표시를 하자 그냥. 귀찮다, 맞지? 음, 요걸로 표시할게요. 이 it이 무엇을 지칭하냐면은 요거 말하는 거죠. 예. 다시. 그래서 국가들은 경제활동이나 프로젝트 폐허를 피해를 나타낸 이후보다 그것을 계획돼, 계획되는 때인 자, 초기에 줄이려고 노력하는 것이 자, 비용이 덜 들고 훨씬 적은 고통을 야기한다는 걸 서서히 깨닫고 있다라는 거죠. 네. 자, 그러니까 뭐든지 이제 미리 한다라는 거죠. damage가 발생되고 난 후가 아니라 전에 미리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게 덜 고통을 받는다라는 거죠. 자, to do this is not easy and is always imperfect. 자, 이게 항상 쉽진 않고, 자, 항상 또 이제 어, 불완전하다라는 거죠. But An awareness of the need, 어떤 욕구, for such an effort. 자, 그러한 노력에 이런 어 그러한 노력에 대한 이런 욕구라고 할게. 욕구에 대한 이런 인지는 indicate 나타난다. A greater understanding 더 큰 이해, 그리고 moral concern이라고 해서 도덕적인 이런 어떤 거 관심. Than did the previous widespread attitude라고 했으니까는 이전에 널리 퍼진 attitude 어떤 태도. 근데 그 태도가 뭐냐? Focused only on creating a new product and service라고 했으니까는 자, only가 들어가면 우리가 겨우 오로지란 뜻이야. 자, 그리고 on이 들어갔으니까 이건 문법적으로 동명사겠지. 맞지? 그래서 오로지 이런 새로운 작품과 이런 서비스에만 집중을 하는 널리 퍼져져 있는 이전하고는 이전보다 더 큰 understanding과 이런 도덕적인 이런 관심을 나타낸다. 즉, 자, 이런 노력이 자, 이런 노력에 대한 필요성에 대한 인식이 새로운 제품과 서비스를 만드는 데 집중했던 이전에 널리 퍼진 태도가 했던 것보다 더 큰 이해와 도덕적인 관심을 나타낸다라고 했어. 자, 그래서 이전에는 어, <clears throat> 제품의 서비스와 이런 제품, 새로운 제품과 서- 서비스를 만드는 데 집중을 했죠. 그런 이런 것들이 굉장히 널리 퍼져 있는 태도였는데 이제 지금은 어, 이런 노력들이 더 큰 이해와 도덕적인 관심으로 더 부각이 된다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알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어, 결론은 어떻게 하라는 거야? 장단점이 아까 처음에 나온다고 했죠. 그래서 경제적 성장의 해로운 효과들을 어떻게 하자? 미리 대처하자. 왜? 사람들이 예전에는 뭐 물건만 많이 찍고 새로운 거 서비스만 잘해주면 되지라고 했지만 사람들이 배우면서 약간 인식이 많이 바뀌었나 봐. 그건 내 생각이야. 하여튼 그래서 이제는 어, 이 그러한 노력, damage가 생기기 전에 미리 사전 계획을 짜가지고서 한다라는 그 자체가 더 큰 이해와 노력, 도덕적 관심으로 더 나, 많이 나타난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예. 그래서 초기에 대처하자. 뭐? 그 damage, 그냥 적게 영어로 damage가 발생되기 전에. 왜? 사람들의 더 큰 이해와 도덕적 관심이 이제는 생겨나고 있기 때문에 먼저 해야 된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이것도 어려운 거 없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